스위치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면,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예전에는 많이 해봤습니다. 예전에 젊었을 때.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굶었어요. 굶고 빼고 했는데 결국에는 요요가 왔습니다. 왜냐면 그 먹는 거를 금지한다는 게 엄청 그 스트레스가 쌓여요. 근데 원래 스트레스 쌓이면 많이 먹거든요. 근데 그것마저도 누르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무너지더라고요. 기하급수적으로 찝니다, 보통. 그래서 저는 스위치온 했을 때, 가장 심하게 했을 때가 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했던 것 같아요. 대학교 이 학년 때 한 칠십 킬로그램까지 뺐어요. 근데 어 칠십 킬로그램까지 뺀 다음에 그 제가 보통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거든요, 그때. 칠십 킬로그램까지 뺐다가 단기간에. 근데 그 스위치온 같은 거죠. 그러니까 굶으면서 뺀 거죠. 그랬는데 이제 여름방학 때 그렇게 빼고 겨울에 다시 구십 킬로그램가 되더라고요. 원래 다이어트 안 했으면 팔십 킬로그램였을 거예요. 근데 구십 킬로그램까지 찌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냥 저냥 있다가 또 다이어트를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그때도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 다시 눈 깜짝할 사이에 한 또 한 백 킬로그램가 되고, 그다음에 회사에서도 어, 다이어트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. 어, 피티도 해주고 하고, 피티 하면서 그때 단백질 가루 막 먹어가면서 뺐을 때도 꽤 많이 빠졌어요. 근데 결국에는 겨울방학 때 원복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겨울이 되게 위험하다. 애들도 이제 겨울방학 맞이해서 저랑 놀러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, 그러면 좀 먹는 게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시 원복이 되고. 사실 저도 지금도 겨울방학이 두렵습니다. 또 살찔 것 같아서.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 예전하고 다르게 먹는 거를 거의 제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좀 용이해요. 왜냐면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는 없거든요. 아, 그래서 다행이다. 이번엔 좀 견뎌봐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요요라는 게 사실 뭐 날씬한 사람은 잘 모를 거예요. 근데 그 살 빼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요요가 와서 순식간에 원복을 하고 순식간에 다시 돼지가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. 저도 마찬가지고. 사실 얼마나 많은 다이어트를 해봤겠습니까? 엄청 많은 다이어트를 해봤고 엄청 실패도 해보고, 어, 근데 참 실패를 해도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. 다이어트가. 좀 몸이 불편해도 막 두려웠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좀 굶지 않고 다이어트를 하니까 그런 두려움은 좀 사라졌고, 한 일 년만 지나면 한 이십 킬로그램 빠져 있겠네요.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만 빼면 저는 딱 제가 다이어트 시작 전 몸무게가 되니까 한 팔십 킬로그램 되면 그때는 이제 유지하는 유지어터로 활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